발제는 최근에 자립을 하신 이태희님께서 자립의 힘이다! 밖으로 나와라! 주제로 발제해 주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자립생활 주택에서 5년 동안 생활하다가 자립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자립을 준비할 때 어떤 지원이 필요한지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자립할 때 가장 필요한 것은 집입니다. 저는 공공임대주택에도 넣어보고 도시임대주택도 넣어봤습니다. 다행히 전세주택에 선정되어서 활동지원사와 함께 제가 원하는 집을 찾았습니다. 두 군데를 가봤는데 제가 제일 선호하는 집 구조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자립하게 되면 혼자 지내는 것에 대한 우울감이 있을 것 같아서 걱정이 됩니다. 동료를 사귈 수 있도록 지원이 필요합니다. 교회도 다니는 것도 도움이 되고 센터 동년상담 프로그램도 참석하며 도움이 됩니다.
저는 요즘 동료 상담을 받고 있는데 동료 상담가 분이 너무 착하고 친절하고 잘 알아줘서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 자립하는 분들에게 동료 상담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모두 아프지 말고 여행도 다니면서 즐겁게 살면 좋겠습니다.
Y이야기 이종범님 자립이야기. 모든 장애 시민은 지역에서 살아야 한다. 자립생활 성공 스토리.
내가 있는 시설은 선생님들도 친구들도 좋아요. 그렇지만 저는 자립을 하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시간에 밥 먹고 똑같은 생활을 하는 것이 싫었어요. 또 내 개인 시간은 하나도 없었어요. 다 좋았지만 이런 것이 너무 싫어서 혼자 살고 싶었어요. 그래서 돈을 열심히 저금했고 시설에서 체험홈을 소개해줘서 양천센터에 오게 됐어요.
이종범님과 자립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던 중 하셨던 말씀입니다. 누구보다 자립에 대한 강한 의지를 보여주셨고 지역에서 여러 사람들과 자신의 삶을 살고 싶어 하셨습니다. 2020년 이종범님은 임대아파트에 선정되어 자신의 이름으로 된 집에서 자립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2010년부터 우리 양천센터는 은평구의 한 시설과 연계하여 자립생활을 하고 싶어하는 장애인 당사자와 자립생활에 대한 교육과 동료 상담, 자립생활 프로그램 등을 함께하였습니다. 오랫동안 시설에서 지냈던 당사자분들에게 자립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정보들을 전달하고 단기 체험 같은 자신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지원과 자립을 하고 있었던 동료 장애인과 만남의 시간들을 통해 지역사회로 나와 자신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사진 속의 이종범님도 2011년에 양천센터와 함께 단기 체험을 하고 동료 상담과 모임 등을 하면서 2012년 시설을 나와 양천센터 자립생활주택에 입주를 시작하였습니다.
사는 게 즐거워요. 사람들과 만나서 얘기하는 것도 좋고 자유로이 다니는 것도 좋고 시설로는 다시 들어가지 않아요.
입주 초기 이종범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시설 생활을 약 10여 년 동안 해오면서 가장 원하는 삶이 자유롭게 활동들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과 만나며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싶었던 것.
이것이 이종범님이 원하는 삶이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처음 자립생활주택에 들어와서 생각했던 일들이 쉽지 않았습니다. 지원하는 사람들도 이종범님도 서로 맞춰나가는 중에 쉽지 않은 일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이종범님은 어떤 일이 다가와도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의 삶을 만들어야 한다는 의지가 있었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람사랑 양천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옥동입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더반이라는 마스크 공장에서 마스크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시설에 계셨다고 하셨는데 시설에 계실 때와 여기에 있을 때 차이점에 대해 말씀해 주세요.
네, 시설에서는 여러 사람들이 함께 모여 있다 보니까 저의 자유와 또 나의 권리에 대해서는 조금 무뎌지고 여러 사람의 의견도 얘기도 해야 되고 들어줘야 된다고 하는 것 부분에 있어서 이제 자유가 조금 이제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이제 자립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하면서 가장 즐거운 부분은 무엇인가요?
그 전에는 일을 안 하고 있다가 이제 일자리를 통해서 이제 저의 자신감도 생기고 같이 일하는 동료들하고도 더 친해지고 함께 할 수 있어서 이제 자신감을 얻어서 거기에 만족스럽습니다.
일을 하기 싫을 때나 힘들 때는 언제인가요?
날씨가 좀 많이 흐리고 그럴 때가 좀 많이 하기 싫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셨나요?
집에 있을 때는 낮잠을 조금씩 자기도 하고 지인들이나 만나러 이제 다니면서 이제 힐링하면서 이제 나만의 이제 자유를 즐기고 있습니다.
주변에 다른 동료가 일을 하고 싶어 한다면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신가요?
너도 할 수 있다. 또 자신감을 가져라 라고 말을 전해주고 싶습니다.
옥동님에게 일자리란 어떤 것인가요?
행복이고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연주라고 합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사람사랑 양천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서 장애인 일자리 시간제를 하고 있어요.
일을 하면서 언제가 가장 좋으신가요?
사람들과 만나고 이야기 나누고 웃고 간식 먹으며 일할 때가 가장 좋습니다.
일하기 싫을 때는 언제인가요?
일하기 싫을 때는 나가기 귀찮을 때입니다.
일하기 싫을 때는 어떻게 하나요?
가끔 그럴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땐 그냥 음악 들으며 출근하면 훨씬 좋아요.
주변에 다른 동료가 일을 하고 싶어 한다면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신가요?
일하면 돈도 벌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연주님에게 일자리란 어떤 것인가요?
꿈을 찾아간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사랑중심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박연지라고 합니다. 제가 어떤 일을 하고 있냐면 피플퍼스트 회의를 진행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들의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일을 하면서 가장 즐거웠던 것은 무엇인가요?
당사자들을 만났을 때 너무나 행복하고, 저는 얘기하는 게 너무나 좋고 해서 동료로서의 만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주변에 다른 동료가 일을 하고 싶어 한다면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신가요?
당연히 하라고 적극 추천을 할 것 같습니다.
연지님에게 일자리란 어떤 것인가요?
당사자들을 만나는 거죠. 왜냐하면 당사자들을 만났을 때 너무나 행복하고 좋아하니까요.